안녕하세요, 임윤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주입니다.
주희씨, 내 공이 노란색인데 이런 배치가 왔어요.
네, 네.
주희씨는 어떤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음, 어, 빗겨치기 나오지 않을까요?
어, 빗겨치기 나오죠.
아, <laughs> 나오죠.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빗겨치기 하면 나와요.
네, 네.
그리고 얘를 쳐서 이렇게 대회전도 나와요.
아, 뒤돌려, 아, 대회전.
근데 당구, 음,
뒤돌려치기는요? 빨간 공으로.
음, 빨간 공은 어떻게 쳐져요?
이렇게.
그죠? 하나, 둘, 셋은 조금 좀 무리하죠.
아, 네. 그러면,
제, 저의 그 당구 이제 뭐 어떻게 친다. 제가 어디서 이 봤는데 저는 이렇게 치고 싶어요.
네,
산처럼 당당하게, 물처럼 부드럽게, 꽃처럼 아름답게 치고 싶은데,
네. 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여기 어디 안 써있나?
예, 어디 보면 잘 찾아보면 있어요.
<laughs> 네.
그런데 여기서 물처럼 부드럽게 치는 방법이 있지.
네.
뭐냐면 여길 걸어치는 거예요.
걸어치기요.
예, 걸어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시냇물 흐르듯이 이렇게 공이 굴러갈 수가 있겠죠.
네. 아, 네. 아, 네네.
그런데 여기서도 또 필요한 건 maximum English예요.
오, 네.
막 이끼가 가득 찬 그 바위 위를 물이 흘러가듯이, 그게 바로 maximum English가 필요한 이유거든요.
네. 음, 네.
우리가 이 걸어치기 뭐 two bank shot 할 때 보면은 maximum English는 결국 내가 맞출 수 있는 일목적구의 두께 범위를 약간 확장시킬 수 있다 그랬어요. 조금 얇게 맞거나 두께, 두껍게 맞거나 득점이 된다라는 거죠.
네.
그게 얼마나 좋아요?
네.
자, 그럼 그래서 주희 씨가 한번 바로 노란 공으로 흰색 공을 거는 거예요. 자, maximum English를 믿고 이 부위가 결코 좁지 않다.
네.
내가 maximum English를 잘 넣게 되면은 이 부위가 넓어진다라는 그 사실, 그 사실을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네. 네.
힘은 어떨까요?
그냥 세지 않게.
예, 약하게죠? 약이죠, 약.
약이요.
어, good shot.
오.
바로 한 번에 성공시켰는데, 그게,
왜 한 번에 들어갔지? 너무 신기한데? <laughs>
근데 그게 왜 한 번에 들어갔냐면 그만큼 이 공이 좋은 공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그렇구나.
재밌으면 한번 더 쳐봐도 돼요.
아니요.
음.
<laughs> 두 번째 성공 못할 것 같아요.
항상 그렇게 자신 없는 그런 그 멘트는,
아니에요. 선생님 치시라고.
자, 여기서 회전을 다 주고, 어때요? 좀 물처럼 부드럽게 들어간 것 같아요?
아, 네. 딱 그 말씀 맞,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쩔 때는 좀 산처럼 당당하게 쳐야 될 때도 있고, 꽃처럼 아름답게 쳐야 될 때도 있고.
네. 네. 아, 저기 붙어 있는 말이었군요.
네. 네.
<laughs> 네.
어디서 얻은 액, 액자인데, 예, 좀 상당히 제,
네. 어, 근데 여기 딱이었어요.
제 추구하는 그 당구하고 상당히 그 맞아 떨어지는 그런 좋은 말 같아서 제가 제 당구 철학으로 삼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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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좀 철학으로 삼고 하겠습니다.
네. 부지런히 연습하셔야 되겠죠.
네.
그걸 이제 표현을 하려면, 예, 많은 노력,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